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지금 이 순간 제가 정말 가슴이 뭉클한 시간이거든요. 어떤 선물보다도 가장 값진 선물을 제가 받았는데요. 이 편지를 받았어요. 이 편지는 시골 농가의 석준민 사장님으로부터 받은 거예요. 그 친구는 이제 37된, 이제 38 되는 거네요. 젊은 친구가 진짜 사심 없이 뭐라 그럴까요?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농사를 짓는 친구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가 올해 작년에는 3월까지 팔았는데 올해는 서리태콩과 그 다음에 쥐눈이콩과 늘보리쌀과 늘보리의 겉보리까지 2주 만에 완벽하게 완판을 했어요. 제가 어떻게 하느냐고, 제가 돈 더 받아도 되지 않냐고 했을 때 아니요, 저 욕심 부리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한 친구인데, 이 친구가 1차 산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공까지 제가 얘기를 했어요. 석준민 사장 같은 젊은 친구가 커야 우리들이 또 보조하고 우리들이 또 그 친구들을 같이 가면서 그 친구들을 키워주고 성장하는 걸 보면서 기쁨을 느낄 거거든요. 우리 젊은이들이 살아야, 우리 젊은이들이 지금 힘든 것은 저희들이 잘못 살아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희들이 다시 돌려놓고 그 친구들이 정말 날개를 피면서 정말 우리 세상, 우리들을 잘, 우리나라를 이끌고 또 세계의 멘토가 될 수 있는 그런 친구들로 저는 성장시킬 거고요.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1호가 석준민 사장님이에요. 저는 젊은 친구들을 반드시 키울 거고요. 근데 이 친구가 작년에도 이렇게 보내줬는데 올해 이렇게 또 이렇게 보세요. 이거 뭐라 그러죠 언니?
한과.
한과죠. 한과. 한과랑, 네, 한과를 이렇게 몇 가지로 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꿀인 것 같아요. 꿀도 보내주시고, 이거 정말 대박인데요. 이거는 제가 석준민 사장님을 위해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건데 제가 공개할게요. 여기 제가 그랬거든요. 진짜 보리로 만든 이 누룽지가 진짜 약이다. 보리 누룽지가 약이다. 이거를 만들어서 개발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이롭게 해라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만 이거를 이렇게 시험적으로 만들어서 보내줬는데요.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안녕하세요. 시골농가 석준민입니다. 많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보리쌀로 2번 찌고 2번 식혀서 세 번째 보리밥 지어서 누룽지 만들어 봤습니다. 제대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설명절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보내주셨는데 제가 더 감사하네요. 이 친구는 약속을 지켰고요. 지금 한번 자, 요거
여기서 끌어. 응.
요렇게 자, 요거를 한번 빼볼게요. 요렇게 한번 빼볼게요. 이거를 만드느냐고 얼마나 힘썼을까요? 이거 보리쌀은 잘 만들어지지 않거든요. 누룽지가 잘 안 되죠, 왕언니? 잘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저거 어떠냐고 좀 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어려운 거를 했어요. 근데 맛을 서승아님 안녕하세요. 맛도 보셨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맛을 봤습니다.
네. 이거 언니 한번 맛을 보시죠. 저도 맛을 볼게요. 서승아님도 한번 맛을 한번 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근데요, 아주 딱딱하지도 않아요. 누룽지 치고는 이게 저기 뭐지, 마트에서 사는 거 이런 것들은 딱딱하잖아요. 그보다는 아주 안 딱딱한 편이에요.
예, 그거 예, 더 고소하고 예, 그냥 들고 다니면서 먹으면 좋겠어요.
그죠? 더 고소하죠? 아, 정말 대박이에요.
그냥 이게 소화력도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누룽지가.
천연 소화제죠. 이렇게 여러분, 석준민 사장님, 올해 이거를 어떻게든지 해서 이제 석준민 사장님의 밑으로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함께, 지금은 혼자는 안 돼요. 융합시대잖아요.
일자리 창출도 되고.
그렇죠. 일자리 창출을 이 친구를 통해서 일자리 창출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살아가고 사람을 이롭게 하는데, 함께 하는데 제일 1번 주자가 지금 석준민 사장님으로 가장 사랑스러워요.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제 아들이나 마찬가지죠. 저의 아들이 생긴 거죠, 저한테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지금 이 친구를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제가 물어봤거든요. 이번에 콩농사 지고 나서 석준민 사장님 농사 짓기 어렵죠? 농사 짓기 어렵기 때문에 안 하시고 싶지 않아요. 그랬더니 저는 끝까지 농사 질 겁니다. 끝까지 농사 질 겁니다. 저는 선택을 너무 잘했어요 라고 그렇게 해요. 근데 얼마나 많은 농민들이 선택을 잘했다고 할까요? 그런데 이 친구의 기본은 홍익 이념입니다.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을 먼저 가지고 다가섰거든요, 저한테. 왜냐면 이 친구가 대인관계도 그렇게 좋지 않고 사람들하고 잘 나서지를 않은 친구인데 지금은 사람들하고 말도 잘하고 인터뷰도 잘하고 이걸 만든 분들이 여러분들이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친구를 이렇게 우뚝 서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저는 이 친구뿐이 아니라 또 다른 친구를 또 세울 거고요. 여러분, 우리는 욕심 부리지 맙시다. 승아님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시죠. 어?
<laughs> 젊은이를 통해서 또 저희 지나가는 세대들이 다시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그것만큼 더 감사한 건 없겠죠.
그쵸?
예.
우리는 정말 이 친구가 크면서 이 친구를 바라보면서 다른 친구들도 또 꿈을 키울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이거 누룽지 이 친구가 생산하게 되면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사주시고요. 만약에 하게 되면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시험 단계죠. 지금은 이제 저에게 제일 먼저 보여준 거예요. 제가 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